서울을 대표하는 두 기차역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에 전철역이 하나 있죠. 이 역의 이름은 익숙하지만 워낙 옆의 역들이 존재감이 커서 묻히는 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수도권 전철이 탄생한 1974년에 같이 문을 연 근본 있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역 안내도를 보면 이렇게 심플한 그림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죠. 승강장에서 계단 하나만 내려가 보면 서울에서 옛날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생각보다 흔치 않은 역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했던 철도역의 숨겨진 이야기, 우리 역 시리즈에서 소개해드릴 역은 1호선 남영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차라떼입니다. 남영역은 꽤나 독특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선로는 6개나 있는데 승강장은 맨 끝쪽에 단 하나뿐이죠. 왼쪽에 있는 4개 선로는 영업 중이거나 기지로 왔다 갔다 하는 여러 기차가 사용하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바쁜 경부선이다 보니 1분에도 몇 대씩 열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0량짜리 열차가 운행하다 보니 남영역도 200m가 좀 넘는 꽤 긴 승강장을 갖고 있는데요. 대합실로 내려가는 통로는 승강장 북쪽 맨 끝에만 있습니다. 선로 아래를 관통하는 도로가 북쪽에만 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서울역 방향의 전철에서 내렸는데 내린 위치가 제일 뒷칸이라면 승강장을 빠져나가기 전에 다음 열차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계단 아래의 대합실은 엄청나게 작습니다. 남영역이 위치한 곳은 경부선 선로 아래 원효 가도교라는 다리 밑입니다. 이 다리는 1936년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다는데요. 그 당시의 원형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과 어두운 분위기, 그리고 남영역 개통 이후로 역의 시설도 거의 그대로이기 때문에 상당히 독특한 느낌을 줍니다. 참고로 이 다리는 워낙 열차의 통행량도 많아서 보수공사가 진행 중이죠. 중간에 우여곡절이 좀 있었는데 2026년에는 새로운 콘크리트 다리로 바뀔 예정이래요. 남영역 일대는 일제강점기부터 이미 시가지가 조성돼 있었기 때문에 1970년대의 다른 역들처럼 새롭게 역 건물을 올리기 마땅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도로에 계단을 내고 최소한의 공사만 해서 역을 만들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지역들이 점점 고층 아파트와 빌딩 숲으로 바뀌는데 남영역과 고가 주변은 옛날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네요. 출구 건너편에 야구 연습장 배트 소리도 독특한 느낌이었는데 여기서 드라마도 찍었더라고요. 또 남영역 승강장 바로 옆에는 구 남영동 대공분실 건물이 있습니다. 전철역 바로 옆에서 시민들 모르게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졌죠. 지금은 정부에서 민주인권기념관으로 조성하기 위해 공사 중입니다. 남영역의 존재감이 처음부터 작았던 건 아닙니다. 양옆에 서울역과 용산역은 철도 거리표상으로 3.2km나 떨어져 있습니다. 이 사이에 이동수요 상당 부분을 남영역이 처리하고 있었죠. 또 원효로 쪽에서 남영역으로 와서 전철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1985년 지하철 4호선이 개통합니다. 경부선 철길 옆에 큰 길인 한강대로에 4호선 숙대입구역과 삼각지역이 생기면서 남영역은 기존의 이용객을 새로 생긴 역과 나눠야 했고, 한강대로 기준으로 보면 골목 안쪽에 위치한 남영역은 자연스레 이용객이 감소합니다. 남영역처럼 출구가 한쪽 끝에 있는 전철역들은 접근성 확보를 위해서 반대편 끝에 대합실과 출구를 신설하기도 합니다. 신이문역이나 월계역, 녹천역 같은 예가 있죠. 하지만 남영역은 이런 시도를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지도를 보면 오른쪽 아래가 텅 비어 있는데요. 여기가 미군 부대였기 때문이죠. 이 미군 부대 자리는 일제강점기에 일본 육군의 자재창고로 사용된 곳입니다. 용산역과의 연결선로도 있었는데 이곳에서 물자를 실어서 다른 지역으로 수송했었다고 하죠. 광복 이후엔 이곳을 미군이 사용하게 되면서 수송반과 차량 관리기지로 바뀌었죠. 미군 입장에서 보기엔 이곳에 출입하는 한국인들 중에 김씨가 워낙 많다 보니 아예 부대 이름을 캠프킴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미군 철수 직후에는 용산공원 갤러리라는 전시관으로 쓰다가 현재는 군시설은 철거됐고요. 캠프킴 자리엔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1호선 남영역과 4, 6호선 삼각지역 사이에 있어서 입지도 좋고 길 건너 미군 부대는 용산공원으로 조성되니까 조망도 엄청나게 좋을 것 같지만 또 엄청나게 비싸기도 하겠죠. 용산에 일본군이 주둔하면서 용산 일대는 일본인들의 도시로 건설됐습니다. 이 중에 남영역 근처에 있던 것들이 과자를 만드는 제과 공장들이었죠. 남영동의 나가오카 제과, 문배동의 풍국제과 등이 있었고 여기서 만든 과자는 일반인들에게도 팔았지만 캐러멜과 건빵, 별사탕 등을 일본군에 납품했었다고 해요. 10개 남짓의 제과 공장은 모두 일본인들의 소유였는데 일제가 패망하면서 공장을 경영하던 일본인들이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갑자기 주인이 사라진 공장은 적의 재산, 적산으로 분류돼 미군정에 귀속됐다가 한국인들에게 불하되는데요. 남영동에 있는 나가오카 제과 공장의 새로운 주인이 된 곳, 바로 해태제과였습니다. 연양갱을 시작으로 이곳 남영동에서 수많은 히트 상품들이 탄생했죠. 해태제과는 2005년 크라운 제과에 인수되었고 당시 공장 부지는 크라운 해태그룹 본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영역의 남서쪽 문배동에 있던 풍국제과 공장은 이후 동양제과라는 업체가 쓰게 됩니다. 동양제과라고 하면 좀 낯선가요? 지금의 오리온입니다. 오리온도 공장은 다른 곳으로 이전하고 이곳은 본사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라운 해태와는 달리 문배동의 오리온은 옛날 건물도 남아있는데 문배동 6할 바로 뒤라서 독특한 골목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남영동에는 또 한 가지 명물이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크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스테이크랑 좀 다르죠? 미군 부대를 통해 나온 베이컨과 소세지 등을 불판에 올려 굽는 요리입니다. 부대찌개와 함께 팔리는 부대볶음과 비슷하려나요? 스테이크 골목이라 부를 정도로 예전에는 식당이 많았지만 지금은 몇몇 가게들만 남아있습니다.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독특한 음식이니까 남영동이나 숙대입구를 가신다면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전차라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